자, 가수 임영웅 씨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방금 나와서요. 어, 이 새로운 소식을 좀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가수 임영웅 씨의 정규 앨범의 뮤직비디오가 그동안의 순간을 영원처럼 그리고 얼씨구의 뮤직비디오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얼씨구 같은 경우는 버전이 두 개가 나왔고, 그리고 이번에 오늘요, 오늘 들꽃이 될게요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돼서 지금 팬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이 뮤직비디오의 장면이에요. 한 장면인데 조금 볼까요? 컷사진 형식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뮤직비디오가 공개됐는데, 어, 오늘 공개된 뮤직비디오는 장면이 여러 개 있는 건 아니에요. 표정 중심으로 이 뮤직비디오가 형성이 됐고, 여기 보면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들꽃이 될게요가 시적인 가사가 특징인 만큼 표정만으로도 전해지는 임영웅의 감성이 여운을 남긴다라고 이렇게 지금 해석이 되고 있어요. 어, 이 들꽃이 될게요 이 노래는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늘 그 자리에 피어있는 들꽃처럼 누구를 위하는 마음, 그리고 묵묵히 곁을 지켜, 지키겠다는 다짐을 하는 그런 내용의, 내용의 노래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노래 이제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됐는데, 자, 볼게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온 거예요. 뉴스원이 보도를 했는데, 임영웅이 들꽃이 될게요 뮤직비디오를 오늘 공개한 겁니다. 오늘 삼십 일 오후에 공개가 됐는데 한층 깊어진 감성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좀 보도록 할게요. 스포츠 경향의 보도인데, 임영웅이 들꽃이 될게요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했다. 여기 보면요, 공개된 게 오늘 오후 네 시쯤이에요. 그러니까 방금 공개된 거예요. 지금 또 볼게요. 여기 보면요, 어, 매일경제는 이렇게 보도를 했네요. 팬들을 위한 감성 선물 들꽃이 될게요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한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요, 뮤직비디오 속에 임영웅은 여전한 비주얼로 팬심을 사로잡는 것은 물론이고 가사에 충실한 표정 연기로 물오른 감성을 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다음 주죠. 다음 주에, 어, 대구에서 이제 콘서트가 열리고 십일월 칠일부터 구일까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로 올라와서 이 주 동안에 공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시 광주, 그리고 대전, 그리고 내년에 가서 이제 대전하고, 그리고 서울에서 다시 이렇게 공연하는 전국 투어가 지금 예정돼 있는데, 어, 정규 앨범 이 집의 노래 중에서 세 번째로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된 거예요. 볼게요. 그동안에 보면은 여기 보면요. 순간을 영원처럼의 뮤직비디오는 음, 이게 팔월 이십구일 전날, 하루 전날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조회수가 칠백오만 뷰를 보, 보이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칠백오만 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게, 자, 볼게요. 그 다음 게 나온 게 얼씨구예요. 얼씨구. 얼씨구의 오피셜 뮤직비디오가 일 개월 전에 나왔는데 조회수가 삼백이십오만. 그리고 얼씨구 뮤직비디오의 퍼포먼스 버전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그러니까 한 노래가 두 개의 뮤직비디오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백팔십사만 뷰를 찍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자, 이렇게 들꽃이 될게요 오피셜 뮤직비디오가 공개가 됐는데 한 시간 전에 공개가 됐어요. 지금 조회수가 만 구천인데 팬들의 반응이 뜨겁고 뜨거워요. 자, 볼게요. 여기 보면요. 댓글을 보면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임영웅의 들꽃이 될게요. 노래가 너무 좋은데 난 임영웅 얼굴만 보이네. 진짜 좋다. 보고 싶당. 뭐 이렇게 쓰신 분도 있고, 임영웅 최고예요. 제일 좋아하는 노래예요. 영상 감사해요. 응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런 댓글도 있고요. 오늘부터 나의 최애곡은 임영웅의 들꽃이 될게요입니다. 임영웅 보석보다 더 귀하다. 임영웅 팬인 나 칭찬해요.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임영웅의 비가 와서도 영상으로 찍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제 뮤직비디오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렇게 쓰신 분도 있고, 임영웅 진심을 담은 노래로 위로와 힐링을 주는 최애 나의 원픽 열스밍으로 보답할게요. 언제나 건행입니다. 와, 임영웅의 이 목소리 어쩔 거야 라고 이렇게 쓰신 분도 있습니다. 들꽃이 될게요. 너무 좋아요. 비가 와서는 언제 올까요? 그러니까 비가 와서의 뮤직비디오에 대한 음, 좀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원하고 있는 분들이 있네요. 잔잔하니 가을바람에 이는 작은 들꽃이 되고 싶네요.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았어요. 댓글이 무려 <laughs> 한 시간 만에 천사백오십오 개가 올라와 있어요. 이 정도로 지금 폭발적인 인기를 보이고 있는 것이 이 뮤직비디오에 관심을 끌고 있는데, 좀 더 볼까요? 뮤직비디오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장면이 여러 개 있는 건 아니에요. 표정 연기가 주로 돼 있는 그런 뮤직비디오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인데, 자, 볼게요. 이렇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요거를 들려드리면은 이제 저작권 문제가 있으니까 컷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뮤직비디오가 그러니까 앞에 앞서서 나온 순간을 영원처럼이나 그리고 얼씨구의 뮤직비디오하고 좀 다르잖아요. 장면이 여러 개로 변동되는 것이 아니고 이 감성을 담은 게 표정 연기가 주로 이렇게 눈길을 끄는 그런 뮤직비디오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어, 여전한 비주얼의 팬심을 사로잡는 것은 물론이고 가사에 충실한 표정 연기로 한층 더 물오른 감성을 전하고 있는 뮤직비디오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볼게요. 이런 모습입니다. 아, 요것도 많은 열풍을 일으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뮤직비디오예요.